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밤만 되면 세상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 부부와 그리고 그런 부부들 때문에 해고통을 당하고 있는 불쌍한 쓴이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. 전문 용어로 하는 자와 듣는 자, 뭐 그런 어. 제목, 제목. 아씨, 이 미친 것들이 폭풍 세-, 아니 그 망할 했네 했어 소음 때문에 이제는 사람 머리가 터져버리겠어요. 원제 부부관계의 층간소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이십 대 후반, 그리고 방음이 완전 개후지고 핵 취약한 그지 같은 오피스텔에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. 하, 다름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얼마 전 저희 윗집에 어떤 젊은 부부가 이사를 들어오길래 그냥 그런가 보다 오는가 보다 했었는데 헐, 와, 제가요 지금 여기 이 년 가까이 살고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까지는 전혀 모르고 있다가 이 사람들이 이사를 오고 난 후에야 아, 우리 오피스텔 방음 완전 구리구나. 내 주변엔 조용한 천사들만 살고 있었구나. 라는 사실을 진짜 온몸으로 느낄 정도로 너무너무 시끄럽고 고통스러워요. 진짜 매일매일 그렇습니다. 뭔가 쿵쿵거리는 소리와 또 뭔가가 굴러가는 소리, 거기다 발망치 소리에, 그리고 이건 도대체 뭐지 싶은 도무지 정체조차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 등등등. 정말 온갖 거지 같은 소리란 소리는 죄다 들려오는데요. <laughs> 이게, 이게요, 또 단순한 생활 소음이라고 하기엔 뭔가 일정하게 들렸다가 또 안 들렸다가 막 와리가리 와리가리 어떤 리듬을 타는 듯 쿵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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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들려오길래 아니 이게 뭐야 싶어서 일단은 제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야, 그 사람들 혹시 홈트하는 거 아니야? 딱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아 맞네 그거네 이런 썩을 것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분노를 하긴 했지만 제가 평소 워낙에 소심하고 겁이 많은 성격이라 지난 몇 달을 혼자 성질만 내면서 그냥 참았습니다. 아니 사실 그보다는 그래 이 정도로 엄청나게 시끄러운데 내가 나서지 않아도 다른 누군가가 나서서 해결을 해주겠지 싶었어요. 그런데 헐, 몇 달이 지나도 아무도 안 나서는 겁니다. 뭐지? 혹시 우리 집에만 들리는 건가?
그러니까 이게요, 꼭 밤 아홉 시에서 새벽 두 시까지 꼭 남들이 잠을 자야 하는 그 시간에만 들려오니까 사람이 진짜 확 돌아버리겠는 겁니다. 정말 미쳐버리겠는 거예요. 그래서 며칠 전엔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제 나름 큰 각오를 하고 윗집을 찾아 올라갔는데, 그러니까 이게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올라간 거예요. 밤 열한 시인가 그랬어. 그러니까 저희 건물이 복도식이거든요. 그래서 어떤 집을 어, 이 집이 맞나? 바로 윗집이 맞나? 이렇게 확인을 하려고 현관 앞에 서서 문에다 귀를 대고 조용히 들어보니까 역시나 이 집에서 쿵쿵거리는 소리랑 뭔가가 굴러가는 그런 소리가 들려. 도대체 뭐가 굴러간 걸까요? 그런 소리가 들리네요. 그래서 그래, 신발 바로 이 집이구나 하고 확인이 되자마자 바로 벨을 누르려고 하는데, 응? 어? 아니 이건 또 뭐야? 어떤 남자가 <laughs> 이런 소리를 내는가 싶더니 또 여자 목소리로 깨흥야행 깨흥야행 이런 소리가 딱 들리는 거야. 네, 맞아요. 제가 표현은 그지같이 했지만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소리 맞습니다. 안 봐도 느껴져요. 엄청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. <laughs> 그런 만큼 저는 이때 순간적으로 너무 놀래서 초인종을 눌러볼 생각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 도망을 치듯 다시 내려왔는데요. 아씨, 그런데 쿵쿵거리는 소리는 계속 들려오지. 특히 그 소리가 왜 리드미컬하게 리듬을 타면서 들려왔는지 그 이유도 알겠고, 또 왜 그 시간에만 시끄러운지도 알겠고. 아, 이런 신발 진짜 여러 가지로 사람 빡치게 하더라고. 아니 그런데 이 아저씨 힘이 좋은 거야 뭐야. 이건 뭐 두 시간이 지났는데 끝낼 생각을 안 해요. 맨날 그래. 그래서 결국 다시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는 잠을 자야 할 시간에 쿵쿵쿵쿵 너무 시끄러워요. 죄송하지만 조금만 주의를 해주세요. 라고 써놓은 종이 한 장을 문 앞에 붙여놓고 왔는데요. 벌써 며칠이 지났는데 단 일도 나아지질 않네요. 딱 그 시간만 되면 리드미컬한 쿵쿵이가 저희 집을 찾아옵니다. 정말 미치겠어요. 사람 머리가 깨지겠습니다. 거기다 이게요, 가만 보니까 신혼부부 같은데 거기다 대고 사랑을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, 아, 이걸 도대체 뭐라고 해야 하는 걸까요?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. 댓글 일 번. 에, 예전에 이거랑 비슷한 고민글이 한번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 누군가가 이런 댓글을 달았었습니다. 큰 달력을 준비해가지고 소리가 나는 날짜에다가 하트를 그려서 그 그 집 현관에 붙여놓으면 싹 사라진다. 뭐 그런 댓글. 대댓. 헐, 개쩐다. 끌끌끌. 그러니까 딱 이거네요. 나는 너희들이 언제 했는지 다 알고 있다. 만약 내가 저 달력 하트를 당하는 입장이라면 진짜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을 정도로 부끄러워서 확 쪼그라들 것 같은데, 하지만 요즘은 수치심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게 잘 먹힐지는 모르겠네요. 미지수야. 해서 조금은 정상인이길 바라봅니다. 대대댓글. 음, 그게 안 통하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일 일 했네, 이 일 했어, 삼 일 했네 했어, 맨날 하네, 좋아? 라고 써주세요. 없어집니다. 이 번. 이 짐승들아, 뼈 삭는다, 작작 좀 해라 라고 그 집 문에다 포스트잇 여러 장 붙이면 해결됩니다. 삼 번. 그냥 눈 딱 감고 미친 척 하면서 천장에 대고 소리 한번 질러요. 시끄러워. 사 번. 어, 예전에 어디서 본 건데요. 와이파이 이름을 바꿔보세요. 삼백삼 호 파워섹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. 끌끌끌. 참고로 이거 효과 엄청 좋다고 합니다. 덜덜덜덜덜. 오 번. 헐, 님 혹시 노디 어, 이, 어, 이, 어, 여기에 사세요? 저희 건물도 그래요. 저번에 새로 이사 온 사람들이 진짜 매일매일 하루도 안 그러고 한, 안 거르고 새벽만 되면 아주 쌩 난리를 쳐서 제가 잠을 못 자고 있거든요. 사실 처음엔 부엉이가 우나 싶었는데 자세히 들어보니 여자 목소리더라고요. 아니 근데 그 소리가 진짜 너무 커서 진짜 미치겠어. 매번 두 시간도 넘게 뭐지? 지치지도 않나? 대댓글. 아니 미친 <laughs> 부엉, 부엉이 우는 소리는 뭐예요? 끌끌. 님이 그걸 들어봤어요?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? 아니 그리고 지쳐도 남자가 지치지 왜 여자가 지쳐? 누굴 걱정하고 있는 거요? 대대댓글. 그게 사실은요, 소쩍새의 느낌에 훨씬 더 가까운데 소리의 주기가 좀 뭐랄까 한 이 초 간격이라 그래서 그냥 부엉이가 와서 우는 줄 알았어요. 육 번. 한창 좋을 때 초인종 누르고 도망가세요. 이게 제일 좋아. 칠 번. 쓴이가 힘든 건 저도 잘 알겠습니다. 그런데 그렇다고 뭐 그걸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 그냥 홈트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세요. 그것도 아니면 소음 방지 스티커를 사다 주면서 침대 다리에 붙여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이러던지 말이죠. 대댓글. 아니 이 아줌마가 지금 뭔 소리야. 뭐 이쁘다고 사다 바치기까지 하라는 거요. 팔 번.
그래요. 사실 이게 좀 되게 애매하긴 하죠. 막말로 막말로 밤늦게 운동을 한다고 뛰거나 뭐 음악을 크게 듣거나 청소기를 돌리거나 세탁기를 돌리거나 등등등 뭐 이런 것들도 아니고, 거기다 이게 뭐 건물 자체가 방음이 안 되는 문제이다 보니까 사실 그렇잖아. 또 그 사람들이 뭐 침대가 부셔져라 막 여기저기 날라다니면서 하는 거 뭐 그런 건 아닐 테니까요. 아휴, 쓰니만 불쌍하다. 구 번. 지난 몇 달 동안 주변에서 왜 가만히 있었는지 나는 왠지 알 것도 같다. 야, 여러 의미로 참 대단하네요. 그죠? 음. 아니 근데 야, 그 건물이 어떻게 지으면 야, 어, 음, 어, 야, 야, 이거는 어떤 조언이 안 됩니다. 어, 머리가 안 돌아가네. 음, 그냥 즐기세요. 음. 감사합니다.